박지현의 최근 활동은 한국 음악계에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사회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TV조선의 행동은 그를 둘러싼 여러 의견을 불러일으켰고, 이에 대해 트로트 업계의 선배 가수들, 프로듀서, 그리고 음악 평론가들까지 박지현의 편에 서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들은 박지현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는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그의 방송 출연 기회를 제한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지현은 독특한 음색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새로운 세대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 음악을 더욱 널리 알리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선배 가수들은 박지현의 혁신적인 시도가 트로트 음악의 범위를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전해지자 많은 이들이 박지현의 방송 출연 기회를 제한하는 TV조선의 결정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음악계 전문가들은 방송사가 대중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무대를 제대로 전달할 의무가 있다고 강조하며 특정 아티스트에게 차별적인 대우를 하는 것은 전체 음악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통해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행동과 사회적 기여는 그를 단순한 스타 이상의 존재로 만들어주었고, 이러한 모습은 그가 힘든 상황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빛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기부와 자선 활동을 통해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롤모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를 더욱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자선 활동은 그가 가진 영향력을 사회에 긍정적으로 환원하는 사례로 많은 팬들이 그의 행동을 본받아 자신들도 봉사활동에 참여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또한 박지현의 행동은 단순히 기부와 지원에 그치지 않고 그가 후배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자리를 이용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박지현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사랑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으며 그의 방송 출연을 제한하는 TV조선의 결정은 많은 팬들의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권리를 옹호하기 위해 SNS에서 자발적으로 캠페인을 시작하며 그를 지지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부진 신라호텔 회장은 공개적으로 박지현을 지지하며 그의 예술성과 인간성을 높이 평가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결국 박지현의 사례는 한국 음악계에서의 공정성과 대중문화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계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가 겪고 있는 갈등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전체 음악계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사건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박지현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더 큰 성장을 이루고 그의 음악과 활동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에서 박지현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그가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을 기다리는 팬들과 대중의 마음이 모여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그가 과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